금융정보분석원 FIU 실태조사에 따르면 2024년 하반기부터 2025년 상반기까지 단 6개월 사이에 한국 암호화폐 투자금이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암호화폐 투자 금액이 증가하면서 2030 젊은 부자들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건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회초년생인 이들은 목돈도 없고 사회 경험도 부족한데 어떻게 이들이 4060 인생 선배님들과 겨뤄도 밀리지 않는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코인 투자는 한때 투기꾼이라 조롱받았습니다. 그런 거 위험한 거잖아. 투기지 그게 뭐야. 우리 대부분이 했던 말들이었죠. 하지만 오늘날 결국 가장 성공한 투자가 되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진짜 위험했던 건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어왔던 것들이었습니다. 매년 상승하고 있는 물가, 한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수치는 약 3% 정도인데요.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금융자산과 함께 간단하게 비교해볼게요. 예금, 이자 연 2.6%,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매년 실질적 손해를 보고 있으며 부동산, 금리 인상으로 인한 유지비는 높아져만 가고 세금을 제하고 나면 사실상 제자리에 안주하고 있으며 주식, 외국인들과 기관들만 이익을 보고 있고 개미는 물린 뒤에 손절당하거나 안전하게 코스피에 투자한다 해도 변동성 대비 수익률은 처참한 편이죠. 이 외에 경매를 이용한 부동산, 땅 이런 투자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해야 할 양이 굉장히 많을 뿐더러 억대의 자본금이 필요하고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평범한 직장인들이 활용하기엔 적합하지 않죠. 리스크도 존재하고요. 이게 과연 안전한 투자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금융자산을 운영하는 다른 누군가의 지갑을 안전하게 채워주는 잘못된 수익 시스템입니다. 은행은 우리가 예금한 돈으로 대출 상품을 만들어 폭리를 취하고 있고, 증권사는 안전하게 수수료만 챙겨가고, 보험사는 고객 돈으로 부동산 투자를 진행하는 등 그들은 절대 손해보지 않는 구조 안에서 서민들의 돈으로만 배불러 왔다는 거죠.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것들은 사실 그들이 만든 그들만을 위한 안전장치였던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 주식이나 부동산, 즉 투자가 잘못되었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실제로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큰 수익을 낸 사람은 존재하며 내 자산을 불리기 위해 노력하고 공부하는 모습은 존경받아 마땅하죠. 하지만 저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믿고 있는 기존의 이 시스템이 절대 공평하지 않으며 오히려 숨겨져 왔던 치명적인 결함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데이터가 말해줍니다. 우리가 투기라고 무시했던 암호화폐가 사실은 이 시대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해왔다는 걸. 암호화폐는 투기라는 잘못된 인식에 사로잡혀 지금 시장이 보내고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말씀드릴 이야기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처음에 2030 젊은 부자들의 비율이 많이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2030, 말 그대로 사회 초년생들이 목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회에 대한 큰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들은 적은 돈으로 큰 부를 이뤄낼 수 있었던 걸까요? 이들이 4060 세대 인생 선배님들과 겨뤄도 밀리지 않는 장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장점은 이들이 바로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밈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사진, 영상, 행동, 그걸 사람들이 따라하고 바꾸고 퍼지면서 하나의 문화가 됩니다. Slick back challenge, 탕후루 챌린지, 이런 유행들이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수익의 원천이 되고 있는 건데요. 유행에 타이밍 맞게 올라탄 사람들이 밈코인이라는 무기로 돈을 벌기 시작한 겁니다. 이해가 안 가는 AI 합성 영상, 퉁퉁퉁 사후르라는 이상한 이름의 캐릭터, 이 이상한 밈이 터지고 거기에 편승한 코인이 나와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해가 안 가시죠? 쉽게 말해 이제는 기술보다 트렌드, 유행, 인지도를 얼마나 빨리 감지하느냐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찾아왔다는 말이죠. 못 믿으시겠다고요? 2014년 비트코인을 패러디해서 만들어진 장난스러운 코인, 도지코인. 하지만 2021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출시가 대비 약 70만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기록하며 세상에 충격을 줬죠. 이건 일론 머스크 때문이라고요? 도지코인의 대체제를 자처한 시바이누 코인. 이 코인은 초기 투자자 기준 무려 114만 이상 상승, 1만 원이 11억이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우연이라고요? 페페코인, 인터넷 밈 페페 개구리를 모티브로 한 이 코인은 단 몇 주 만에 270만 퍼센트에 가까운 역사적인 상승률을 기록했죠. 한 달도 채 안 걸리는 시간 동안 10,000원으로 2억 7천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칠가이, 피넛, 봉크, 팝캣, 도지스왑 등 수많은 밈코인들이 짧은 시간에 수백 배, 수천 배의 수익률을 보여주며 인생 역전의 기회를 안겨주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코인을 다 잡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하지만 분명한 건 유행에 민감하고 자산이 많지 않았던 젊은 세대들 중 일부는 이 기회를 통해 상상조차 못했던 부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과거의 벤처버블이나 닷컴 열풍처럼 밈코인이라는 새로운 현상 속에서 다시 한번 부의 기회가 생겨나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볼까요? 2025년 오늘날 밈코인을 통해 수억, 수십억씩 번 사람들 수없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죠. 이제는 불가능한 이야기 같다고요? 이미 지나간 기회라고요? 아닙니다. 기회는 여전히 우리 눈앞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고 있죠. 물론 겁이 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에 계속 사로잡혀 있으면 기회는 조용히 사라져만 갈 텐데요. 제가 이 냉혹한 투자 시장에서 얻은 깨달음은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만이 큰 보상을 얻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용기를 내야 하고, 그리고 그 용기는 공부하고 이해할 때 비로소 만들어질 수 있죠. 저는 수년간 데이터를 분석해오며 AI와 다양한 SNS 흐름을 통해 밈코인의 흐름이 어디서 시작되고 언제 꺼질지를 예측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가장 주목해야 하는 밈코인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첫걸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코인, 바로 K-팝 코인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장난처럼 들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건 글로벌 팬덤과 결합된 밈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코인으로서 최근 넷플릭스에서 6월 30일 날 개봉한 K-데몬 헌터스, 이 영화로 인해 이 코인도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되었고, 특히 아시아, 미국, 유럽 쪽에서 빠르게 관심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전 세계 K-팝 팬들이 트위터, 틱톡, 디스코드에서 이 코인을 직접 언급하며 사인이나 굿즈를 교환하는 화폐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팬심이 돈이 되는 아이돌 시장에서 바이럴과 거래량이 동시에 터질 수 있는 큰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K-팝 가수의 대표주자 BTS의 모든 멤버들이 전역함에 따라 더욱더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코인으로 K-팝의 위상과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할 코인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코인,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겁게 움직이고 있는 밈코인이죠. 자체 지표 분석을 진행해 봤을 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이미 몇몇 고래들이 선점한 흔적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는데 이 코인이 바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메인 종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매집도 RSI 지표를 확인해 봤을 때 확실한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전문가들이 분석할 때 사용하는 AI 프로그램 노브를 통해 이 코인을 분석했을 때 상승 확률이 100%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고요. 게다가 기술적인 측면이나 프로젝트의 이해도를 봤을 때 코인 가격, 기술력 평가, 시가총액, 미래성까지 모두 만점에 가까워 흥행이 보장된 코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명 정치인들과 연예인들이 은은하게 언급하고 있을 뿐 아직 공개적으로 터지지 않은 지금이 진입 최적기라 생각하고 있는 이 두 번째 코인. 아쉽지만 영상에서 공유해드리진 못하는데요. 저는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한 번도 유료 멤버십이나 돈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여기 저를 사칭해서 해당 종목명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 악질업자들이 이렇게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피해를 호소한 구독자님들의 제보가 빗발치고 있고, 개인적으로 아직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끌려서 좋을 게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정보 공유 방법, 위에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에 문자로 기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 유료방 업자들을 걸러낸 후 무료로 코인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번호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056-5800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현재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꼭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항상 알차고 꼼꼼하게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